그래서 지대 결정이론에서 이제 일 번 타자가 리카도라는 사람이 나와. 리카도. 요 사람 이름이야. 리카도라는 사람이 차액지대를 이야기한다고. 차액지대설. 이제 리카도가 차액지대를 이야기하는 거야. 이제 리카도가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나는 지대가 이랬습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리카도는 지금부터 해서 거의 뭐 이백 년 전의 사람이야. 그럼 그때는 도시였습니까? 농촌이겠습니까? 농촌. 리카도가 농촌 토지의 지대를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시골 토지는 중요한 게 비옥도, 비옥도가 기름진 땅이냐 그렇지 않는 땅이냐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럼 도시 토지는 비옥도가 중요합니까? 위치가 중요합니까? 위치, 위치. 도시 토지는 같은 이백 평이라 하더라도 검단 사거리역 근방에 있느냐 아니면 사거리역부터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 있느냐 이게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도시 토지는 위치가 중요하고 시골 토지는 뭐가 중요할까? 비옥도, 비옥도. 그러니까 리카도가 이제 차액지대를 이야기하는데 리카도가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시험에 나온 게 아니야. 지대는 우등지의 생산성에서 한계지의 생산성을 뺀다. 여기 나온 게 아니라고. 요 생산성이 비옥도야. 그러면 토지가 두 개 있다고 봐요. 토지가 이제 여기 A 토지가 있고 여기 B 토지가 있다고 봐요. 면적 똑같아. 면적. 면적 똑같은데 요 A 토지가 비옥도가 높아. 그러니까 기름진 땅이란 소리야. 그럼 상대적으로 B 토지는 비옥도가 낮아. 기름지지 않는 자갈, 자갈 땅이란 소리야. 그럼 요 두 개 토지 중에서 똑같은 고구마를 재배하면 어느 토지가 고구마의 생산물이 많이 나올까? A 토지. 그러니까 비옥도가 결국 생산성이란 말이야. 생산성. 그래서 이제 뭐 한계지, 우등지란 말 나오는데 이제 요 지대를 요걸 내는 게 아니라 요걸 이제 내는 게 아니라 요거는 좀 이따 이제 사례를 보면 아 저렇게 되구나 그걸 이야기하는 거고 이제 점점 점점 리카도 차액지대에 이제 접근해 볼게요. 이제 이걸 내는 거야. 지대 발생 원인. 리카도는 시골 토지에 지대가 발생하는데 시골 토지는 토지마다 비옥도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 비옥도가 일 번 타자야. 자 봐요. 리카도가 나왔습니다. 뭐가 생각나야 돼? 비옥도. 리카도 나왔습니다. 뭐가요? 비옥도. 리카도 뭐요? 비옥도. 리카도 뭐요? 비옥도. 리카도 무조건 비옥도 차이. 그럼 A 토지와 비옥, B 토지 비옥도 차이가 있었어 없어요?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수학 체감의 법칙, 비옥관토 희소성인데 여기까지 하지 말고 오늘은 비옥도만 하란 말이야. 비옥도. 리카도 비옥도. 자, 그럼 이제 사례를 이제 봐볼 건데, 자, A 토지가 있고 요 B 토지가 있는 거야. A 토지. 그러면 C 토지가 있는 거야. 그럼 토지가 지금 시골에, 시골입니다. 시골. 어떤 시골에 토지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 토지마다 A 토지, B 토지, C 토지마다 비옥도가 같을까 다를까? 다르다. 비옥도 차이가 있는 거야. 그럼 A 토지가 비옥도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B 토지, C 토지 이제 비옥도의 차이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여러분 책에는 A, B, C까지만 있는데 여기다 D를 하나 써볼게. D. D 토지가 이렇게 있는 거야. D 토지.
예? 그러면 비옥도는 요 갈수록 낮아지는 거야. 그럼 A 토지가 비옥도가 가장 높아요. 그럼 A 토지, B 토지, C 토지, D 토지가 면적은 똑같아. 똑같이 이백 평이야. 똑같은 고구마를 재배해. 그러니까 면적 똑같습니다. 고구마 똑같은 고구마를 재배합니다. 근데 A 토지가 비옥도가 가장 높아요. 그럼 고구마가 뭘까? 생산물이야. 생산물. 그럼 고구마 내다 팔았어요. 그게 생산물의 가격이야. 그럼 A 토지가 고구마 가장 많이 재배되겠죠. 그럼 A 토지에서 나온 고구마 생산물의 가격이 가장 높단 말이에요. A 토지가 사백 원 나왔어. 그 B 토지는 사백 원보다 높을까 낮을까? 낮겠죠. 삼백 원 나왔어. C 토지는 이백 원 나왔어. D 토지는 C 토지보다 더 비옥도가 낮아. 그럼 백 원밖에 안 나온다. 이렇게. 요거 쓸 필요 없어요. 자, 이제 그러면 요 A 토지를 지대를 계산할 때 고구마를 재배해서 내다 팔았더니 사백 원 나왔어요. 그러면 고구마를 재배할 때 생산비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그럼 생산비를 빼야 돼. 빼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이제 생산비 봅시다. 그럼 생산비는 다 똑같게 해야 돼. 왜? 똑같은 고구마를 재배했으니까. 그럼 생산비가 전부 다 이백 원이라고 해봐요. 이백 원 이렇게. 이백 원. 그럼 D 토지도 이백 원 이렇게. 자, 그러면 요 A 토지를 재배해요. 그럼 A 토지 생산물 가격 사백에서 생산비 이백 원 뺐습니다. 그럼 이제 지대가 나올 건데. 지대. 그럼 A 토지 지대는 얼마입니까? 이백 원. B 토지는요? 백 원. C 토지 볼래요? C 토지는 생산물 가격과 생산비가 똑같아요. 그럼 생-, C 토지를 재배해서 이윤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지대로 지불할 게 있을까 없을까? 없다. 지대가 영이라는 소리예요. 영. 그럼 D 토지는? D 토지는 경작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지. D 토지는 경작하면 손해야. D 토지는 비옥도가 매우 낮아. 그래서 경작했더니 생산물의 가격은 백 원밖에 안 되는데 생산비가 이백 원 들어가는 거야. 그럼 D 토지는 경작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이제 리카도가, 리카도가 저한테 그러는 거야. 미스터 홍! 그런다고? Teacher 홍 그런단 말이야. <laughs> 그러면서 왜, 왜 웃어요? 왜? 예? 그러면서 C 토지를 보내. 봤어. C 토지를 봤는데 C 토지는 생산물의 가격과 생산비가 같죠. 그럼 C 토지는 지대로 지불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토지를 리카도가 한기지라고 한 거예요. 한기지. 그러니까 C 토지를 한기지를 한단 말이에요. C 토지는, 저는 C 토지는 이제 뭐라 했냐면 C 토지를 생산물 가격과 생산비가 똑같다. 그럼 C 토지는 생산물 가격 생산비가 똑같으면 지대로 지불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토지를 한기지를 한 거야. 그럼 한기지는 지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리카도가 나오면 첫 번째 비옥도가 나와야 되고, 비옥도. 비옥도. 그다음에 한기지는 지대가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중요한 거야. 자, 그럼 봐봐요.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이라면 한계지는 지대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 A, B, C 토지가 있는데 요 C 토지, 요 토지 세 개 전부 다 지대가 발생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지. 자 봐요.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에 의하면 토지가 이렇게 세 개 있다면 요 세 개가 모든 토지야. 그럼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에 의하면 모든 토지의 지대가 발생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지. 한계지 지대 있다 없다? 없다. 올라봐요. 한계지는 지대가 발생하지 않는다. 요 한계지를 조방한계 이렇게 불러요. 무지대, 지대가 없다는 소리야. 어? 그럼 모든 토지에 지대 발생한다. 그럼 오엑스, X. 요 노랗게 돼 있는 거 이걸 잘 냈나 봐요. 이거. 어? 자, 리카도의 차액지대설 나왔습니다. 뭐가 생각나는데? 비옥도. 리카도의 차액지대설 나왔습니다. 뭐가 생각나는데? 비옥도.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이라면 그러면 한계지에서는 지대가 발생한다, 발생하지 않는다? 발생하지 않는다. 고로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이라면 모든 토지의 지대 발생한다. 그럼 오엑스, X. 지금 이해됐습니까? 지금. 자, 여기 봐봐요. 요 지대 봐봐요. 요 우둥지 나왔죠? 우둥지. 요 C 토지가 한계지야. 그럼 한계지보다 비옥도가 더 좋으면 우둥지라고 그래. 우둥지. 그럼 A 토지 우둥지입니까? B 토지 우둥지입니까? 우둥지죠. 우둥지. 그러면 요 A 토지, A 토지 봐요. C 토지는 지대가 없으니까 A 토지 지대는, 우둥지의 지대는 우둥지의 생산성 비옥도 요 사백에서 한계지 생산성 요 이백을 뺀 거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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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 거라고. 예? 요 일 번은 기억하지 마라 소리야. 자, 봐, 자, 봐, 봐, 봐. 자, 리카도 나왔습니다. 리카도 나오면 뭐가 생각나래? 비옥도. 그 다음에 한계지에서는 지대가 있다 없다? 없다. 고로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에 따르면 모든 토지의 지대 발생한다. 오엑스, X, X라. 자, 이게 리카도의 생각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봐봐요. A 토지 지대는 얼마입니까? 이백이죠. 요 이백이죠. 그럼 요 이백이, 자, 여러분 선택해봐요. 자, 일 번 이백은 A 토지의 생산물 가격, A 토지 생산물 가격, 가격 사백에서 A 토지 생산비, 생산비 이백을 빼서 이백이다. 요거하고 이 번 A 토지 생산물 가격 사백에서 여기서 C 토지, C 토지의 생산물 가격, 가격 얼마입니까? 이백이죠. 이백을 빼서 이백이다. 일 번하고 이 번 중에 몇, 몇 번 같아요? 자, A 토지 지대는 얼마예요? 이백이죠. 요 이백은 A 토지 생산물 가격 사백에서 A 토지 생산비 요 이백을 뺀 것이다. 요 일 번하고 A 토지 지대 이백은 A 토지 생산물 가격 이백에서 C 토지 생산물 가격 이백을 뺀 것이다. 일 번하고 이 번 중에서 몇 번입니까? 일 번일까 이 번일까? 일 번, 이 번.
일 번일까? 이 번일까? 이 번이야, 이 번. 일 번 아니라고. 이 번이라고. 이 번. 요 차액은, 차액은 봐요. A토지 지대 이백은 A토지 생산물가 이백하고 C토지 저 이백 있죠. 요 차이라 소리예요. 차이. 그럼 A토지하고 C토지가 비옥도가 몇이 차이가 있어요? A토지하고 C토지 비옥도가 몇 차이가 있어요? 이백. 그 이백이 지대가 된다는 소리야. A토지 생산물가 이백이죠. 요거 비옥도. C토지 비옥도 이백이죠. 그 차이가 얼마요? 이백. 그게 지대라는 소리야. 차액 지대. 그 B토지 지대 요 백 있죠. 요 백은 B토지 비옥도 이백하고 한계지 C토지 비옥도 이백, 요 삼백하고 이백, 요 차이가 뭐다? 백. 이해됩니까? 이해 안 되면 하지 말라고. 자, 이거 봐봐요. 요 차액 지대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A토지 지대는 얼마요? 이백이죠. 요 이백이, 이백이 어떻게 나오냐면 A토지 생산물 이백이죠. 요거. 요거하고 C토지 이백이죠. 요 차이가 얼마야? 이게 그게 지대란 소리야. 그게. 자, A토지하고 C토지 무슨 차이가 있어요? 비옥도. 그러니까 리카도의 생각은 A토지가 비옥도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비옥도가 높으면 그러면 한계지보다 비옥도가 높고 그 비옥도의 차이만큼 지대가 된다는 소리야. 지대가. 그래서 차액지대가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러분 눈빛은 거의 거의 뭐 거의 실신 상태야. 지금 실신 상태. 실신 상태니까 하지 말라는 소리 하지 말고. 자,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거 보면 요거 이백은 이백은 사백에서 요거 사백에서 요거 뺐다는 소리예요. 요거. 요거 뺐다. 그래서 이백이 됐다 그 소리인데 하기 싫으면 하지, 어려우면 하지 말라고. 자, 리카도의 차액지대설 정리해 볼게요. 리카도의 차액지대설 갑니다. 무슨 뭐가 차액나대? 비옥도. 한계지 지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한계지는 생산물 가격과 생산비가 똑같은 토지가 한계지고 한계지는 지대가 발생하지 않는다. 고로 리카도가 생각하는 바는 모든 토지의 지대 발생한다. 오엑스, X, X라고 이렇게. 자, 이제 자, 그러면 여기서 잠시 멈추고 봐봐요. 리카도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제 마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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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스 막스 칼 막스 마르크스라는 사람이 있어. 마르크스. 그 마르크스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리카도는 지대는 비옥도의 차이가 있다. 요것 때문에 지대가 발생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리카도의 생각이야. 이게 옳고 그름이 아니라고. 리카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마르크스가 뭐라고 하냐면 마르크스는 리카도 네 말 뭐 그런 것 같은데 내 생각은 이렇다는 거야. 마르크스는 나는 지대가 발생하는 것은 비옥도 요것 아니다. 그럼 마르크스한테 물어봤어. 너는 왜 지대가 발생한다고 생각하니? 그러니까 마르크스가 자본주의 사회는 토지가 사유화돼 있다. 토지가 사유화돼 있으니까 아무리 비옥도가 낮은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빌려주면 지대를 요구한다. 그래서 지대가 발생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그럼 마르크스는 지대 발생원이 비옥도입니까? 토지 사유화입니까? 토지 사유화야. 사유화. 그럼 마르크스의 견해에 의하면 비옥도와 상관없이 한기지에서 지대가 있을까 없을까? 있는 거야. 여러분이 요 C토지를 가지고 있는 거야. C토지. 요 C토지 가지고 있는데 C토지는 리카도의 견해에 의하면 C토지는 지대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마르크스는 비옥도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야. 리카도는 비옥도를 생각하는 거야. 마르크스는 비옥도 생각하지 않는다. 비옥도 생각하지 않고 지대 발생 원인은 토지가 사유화되어 있으니까 아무리 비옥도가 낮은 한기지라 하더라도 지대가 있다 없다? 있다. 그게 마르크스 생각이야. 마르크스. 그러면 리카도하고 마르크스가 정반대로 가는 거야. 봐봐요. 리카도 한계 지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마르크스는 한계 지대 있다 없다? 있다. 마르크스는 모든 토지에 지대 발생하는 거야. 근데 리카도는 모든 토지에 지대 발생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차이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응? 그러면 이제 마르크스는 끝났어요. 마르크스가 가장 쉬워요. 시험에 마르크스가 나오면 좋아. 그럼 마르크스는 토지가 사유화되어 있으니까 모든 토지에 지대 발생한다, 발생하지 않는다? 발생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봐요. 어? 여기 지금 리카도가 이제 계속 가는데, 자, 리카도를 좀, 좀 이따 다시 보기로 하고 마르크스 봐봐요. 마르크스의 절대지대설 그러거든. 리카도는 차액지대설이고 마르크스는 절대지대설이라고. 그럼 마르크스의 지대 발생 원인이 나온다고. 지대 발생 원인. 리카도는 지대 발생 원인이 뭐였습니까? 비옥도, 시골 토지. 근데 마르크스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리카도가 맞습니까? 마르크스가 맞습니까? 그게 아니라고. 이거는 그 사람들의 견해니까. 그렇지? 나는 인천 별로 안 좋아한다. 내가 틀린 겁니까? 아니잖아요. 내 생각이니까 그다 똑같아. 예? 저는 인천 안 좋아한 게 아니라 인천 좋아합니다. <laughs> 그렇지? 예? 이건 토지가 사유화돼 있으니까 그래서 지대 발생하는 거야. 예? 그러면 이건 좀 다시 보기로 하고, 그럼 비옥도에 관계없이 없이 모든 토지에 지대 발생한다. 요거 잘 낸단 말이야. 이렇게. 자, 마르크스하고 리카도는 정반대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어디로 가냐면 다시 이제 리카도로 가볼게요. 리카도의 차액지대는 한계지대 없다. 한계지를 조방 한계지라고 무지대다. 모든 토지 지대 발생하지 않는다. 자, 지대 이렇게 하는데 요거 외우지 말라고. 요거 안 나오니까. 그럼 지대 발생 원인은 뭐만? 비옥도만. 이렇게. 어? 자, 지대 아까 지대 논쟁 있어. 지대 논쟁. 오십삼 쪽에 상단으로 가봐요. 지대 논쟁에 고전학파는 지대를 불로소득으로 보고 신고전학파는 지대를 뭘로 본다? 생산비로 보는 거야. 자, 요거는 한 번 나왔고, 이제 리카도가 고전학파야. 리카도가 고전학파라고. 그럼 리카도는 고전학파하면 지대를 잉여로 봅니까? 불로소득으로 봅니까? 불로소득으로 보는 거야. 이제 요거 왜 이렇게 됩니까? 엄청나게 복잡해. 그러니까 복잡하니까 이제 암기하는 거야. 봐봐요. 어떻게 되냐면 좀 이따 봐요. 암기, 암기 요거 연결하고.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은 지대를 뭘로 본다? 불로소득, 잉여로 본다고. 여러분이 공부가 많이 되면 이제 요걸 제가 설명해 줄 거라고. 여기서는 그냥 암기하는 거야. 자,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은 지대를 뭘로 본다? 불로소득, 불로소득. 요걸 이제 이렇게 오는 거야. 니차 불났냐 잉 이렇게 오는 거야. 이렇게. <laughs> 다시 봐요. 자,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은 지대를 뭘로 본다? 불로소득. 그러니까 불로소득으로 보는데 시험은 불로소득 잉여야, 잉여. 불로소득 잉여 똑같다고. 그러니까 리카도의 차액지대는 지대를 불로소득으로 봤다. 이렇게만 외웠는데 불로소득이 안 나오고 잉여로 나와버려. 잉여. 어? 불로소득이 있어야 되는데 왜 잉여가 있지? 그러면 곤란해지니까 잉여하고 불로소득 똑같다. 그럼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은 지대를 뭘로 본다? 불로소득. 불로소득 잉여로 본다. 니차 불났냐 잉 이렇게 하는 거야. 니차 불났다 하면 안 돼. 니차 불났냐 잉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생산물 가격이 지대를 결정한대. 이제 이걸 가지라 그러는데, 자, 무슨 말이냐면, 어? 요 생산물 가격이 지대가 높아진다고 그랬어요. 그럼 이제 생산물 봐요. 생산물. 생산물 가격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생산비를 빼요. 예. 그러면 지대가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생산물의 가격이 이렇게 높아지면, 높아지면, 그럼 생산비가 똑같다고 한다면, 생산물 가격이 높아지면 지대는 높아질까 낮아질까? 높아지겠지. 그러면 가격이, 가격이 뭘 결정한다? 지대를 결정한다. 가격이 지대를 결정한다. 생산물 가격이 높아지면 지대도 뭐한다? 높아진다. 생산물 가격이 높아지면 지대도 높아진다. 이걸 가지라고 외우는 거야. 가지. 여러분 리카도 잘 모르죠? 어? 저는 리카도 잘 알아요. 리카도는 가지를 엄청나게 좋아해요. 리카도 오이 싫다고 그래. 리카도는 가지를 좋아하는 거야. 예? 자, 나중에 왜 그렇게 된가 다 이야기할 거예요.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무슨 말인지 몰라요. 자, 외워봅시다. 리카도 나왔습니다. 비옥토. 비옥토. 한기지 지대 있다 없다? 없다. 따라서 모든 토지 지대 발생한 것은 아니다. 그 다음에 뭐가 불났다? 니차 불났냐 잉. 그 다음에 오이다 가지다. 가지. 가지만 외웠는데 그 가지가 뭔지를 또 몰라. 가지가 뭐야? 가. 가격이 지대를 결정한다. 그럼 가격이 지대를 결정하면 가격이 높아지면 지대도 뭐한다? 높아진다. 그걸 가지라고 한다. 끝났어. 더 이상 안 나올 거야. 이것만 하면 돼. 리카도는. 그럼 이제 다섯 사람 배울 건데 몇 사람 배웠어요? 다섯 사람 배울 건데 몇 사람 배웠어요? 두 사람. 리카도하고 누구? 마르크스. 선생 마르크스하고 막스하고 같은 사람입니까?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사람이야. 어? 선생님이나 쌤이나 똑같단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오십삼 쪽에 마르크스까지 다 끝났습니다. 자, 머릿속에 마르크스하고 리카도는 반대라고 생각해요. 반대, 반대, 반대. 자, 마르크스. 마르크스 지대 발생 원인이 비옥도입니까? 토지 사유입니까? 토지 사유야.
리카도는 한계지 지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리카도는 한계지 지대 없습니다. 마르크스는 한계지고 나발이고 전부 다 지대 발생하는 거야. 모든 토지 지대 발생하는 거야. 누구? 마르크스는. 그 리카도는 한계 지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리카도는 한계지에서부터 지대가 없으니까 리카도의 차액지대설에 의하면 모든 토지에서 지대 발생한다. 오엑스, X. 니차 불났냐? 잉. 리가 뭐요? 리카도. 리카. 리차. 차는 뭐예요? 차액지대설. 불. 불로소득. 잉은 잉여. 니차 불났냐? 잉. 그 다음에 무슨 지? 가지. 가지. 묵은지가 아니라 가지. 어유도 아니고 가지. 가가 뭐요? 가격, 지, 지대. 가격이 지대를 결정한다. 시험 문제 풀어봐보면, 아, 이렇게 외우면 되구나. 가격이 지대를 결정한다. 가지. 그럼 끝난다고. 예? 선생님, 유치해. 유치해도 어쩔 수가 없어. 이거.